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신목 김예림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도로 곳곳에 싱크홀이 발생하면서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계신데요. 이게 싱크홀 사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상에 보면 싱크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곳이라고 해서 지점들이 이렇게 그 정보가 공유되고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그 노후화된 도로 때문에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미리 예측하고 또 예방하기는 조금 어려운 문제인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제 싱크홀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 관해서는 어떤 법적 책임이 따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게 그 원칙적으로 싱크홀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그 발생한 장소에 그 점유자나 소유자가 책임을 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도로 같은 경우는 대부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리 주체가 또 책임을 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싱크홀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했을 때 이 도로가 도대체 누가 관리하고 있는가, 이 부분은 쉽게 알기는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후에 좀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 대체로 이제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한국도로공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국도 같은 경우에는 그 국가에서, 그리고 지자체에서는 지방도로라고 하는 거를 관리하게 되는데, 대부분 이제 도심 내에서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관리하고 있는 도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우리나라에는 국가배상법이라는 법이 별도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손해배상 청구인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책임을 져야 될 때 이제 국가배상법에 따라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구체적으로 국가배상법 5조에 보시면 이게 도로, 하천, 그 밖에 공공의 영조물 설치나 관리 하자가 있어서 타인에게 어떤 손해가 발생했다라고 했을 때는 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손해배상 책임을 지도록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조항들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지방자치단체별로 좀 다르기는 하겠지만 시민안전보험이라는 거에 가입해둔 지방자치단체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주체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소송으로 가기에는 시간과 비용이 그 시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우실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그 소송을 한번 시작하면은 이제 바로 그 손해배상이 돼야 되는데 1년 정도 이제 기간이 필요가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좀 실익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민안전보험이라는 거를 지방자치단체에서 가입했다라고 하면은 시민이 어떤 피해를 입었을 때 직접 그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제도로 보시면 돼요. 그럼 아무래도 신속한 구제가 가능해지겠죠. 근데 이 시민안전보험 같은 경우에는 그 청구할 수 있는 요건이 다 다르기도 하고, 그리고 일정한 기간 내에 또 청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따지시고, 만약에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즉시 시민안전보험에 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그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사인이, 일반적인 뭐 개인이나 회사에서 민간에서 이제 관리하고 있는 어떤 뭐 도로라던가 이런 것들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내가 그 손해를 입었다라고 했을 때는 민법에 따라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대표적으로 이제 아파트 단지 내에 어떤 도로에 싱크홀이 발생해서 손해를 입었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그 관리 주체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하실 수 있는데, 민법에 따르면은 공작물의 설치, 뭐 이런 도로 같은 것들, 공공이 이용하는 그 물품들, 뭐 이런 것들 공작물이라고 하는데요. 보존의 하자로 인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가했다라고 하면은 1차적으로 공작물을 점유하고 있는 사람 손해배상을 해야 되고, 이 점유자가 좀 과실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소유자가 또 이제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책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파트 단지 내 도로에 문제가 생겨서 내가 손해를 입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보통 입주자 대표 회의에서 도로를 관리하기 때문에 뭐 이런 쪽에 이제 책임을 좀 물으실 수 있는 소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싱크홀 사고가 발생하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지만 이 소송까지 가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입증 책임을 또 부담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시간과 비용 외에도 이제 손해가 발생했을 때 이 싱크홀 사고가 누구의 그 잘못으로 발생했느냐, 이걸로 인해서 이제 손해가 발생했느냐, 그리고 구체적인 손해액은 얼마냐, 뭐 이런 것들을 또 입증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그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입법화가 돼서 좀 해결이 되어야 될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장마철이 시작되면 싱크홀 사고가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어쨌든 안전에 좀 주의를 하시고 혹시라도 이제 사고를 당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피해 구제 절차를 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 신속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뉴스토마토 K평화연구원이 12.3 내란을 막아낸 시민영웅 1000명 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비상계엄 선포 이후 국회, 광화문, 남태령, 한남동 공관, 헌법재판소 등지에서 내란을 막고 탄핵소추를 이뤄낸 시민영웅 1000명을 찾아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역사로 기록하고 시상의 본보기로 삼음으로써 민주주의를 더 널리 확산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과정에 직접 참여했거나 참여자를 추천해 주실 분들은 우측 제보하기 QR코드나 아래 메일로 추천 및 제보해 주세요. 민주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뉴스토마토 K평화연구원과 함께 해주실 분들의 추천 제보 및 후원을 기다립니다.